멋있어요. 지금 산들이가 비상 걸었어. 산들이 봐봐. 멋있어, 이거. 이 대장의 이 포스. 산들아, 별거 없지? 오, 이번엔 구름이가 비상. 구름이 봐, 구름이 봐요. 봐봐. 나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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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간다. 오, 오, 나가서 보는 거 봐. 아, 구름이 봐요. 오, <laughs> 딱 올라가갖고 보는 거 봐. 와, 구름이. 오, 이번엔 구름이가 비상. 구름이 봐, 구름이 봐요. 봐봐. 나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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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간다. 오, 오, 나가서 보는 거 봐. 아, 구름이 봐요. 오, <laughs> 딱 올라가갖고 보는 거 봐. 와, 구름이. 멋지다, 우리 구름이. 딱 올라가서 보고 내려왔어. 어? 딱 올라가서 보고 내려왔어. 기가 막히죠, 애들이.